사랑하는 나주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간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아침 기도의 시간입니다. 느헤미야 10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에 충성하고 그분의 율법을 지키겠다라고 맹세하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세 가지의 서약을 하죠. 첫 번째는 이방인과의 혼인 문제였고요. 두 번째는 어제 말씀드린 안식일, 안식년 이런 준수에 대한 서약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성전을 돌보겠다라는 서약입니다. 오늘 이 부분을 함께 다루게 될 것인데요. 느헤미야 10장 39절 뒷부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 느헤미야 32절부터 39절까지의 그 하나님의 성전을 돌보는 서약의 중심은요, 성전세 이야기입니다. 즉 헌금에 대한 말씀인데요. 오늘 저는 이 헌금에 대한 말씀을 이제 내일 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성전을 돌보는 것, 교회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나주교회 전 교인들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린 지가 벌써 두 달이 넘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우리가 성도님도 오셔서 예배 드리시긴 했지만 전체가 모인 것은 두 달이 넘은 것 같습니다. 때문에 몇몇 성도님들은 이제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혹여나 적응이 되어 버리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고요. 꼭 교회 안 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신앙을 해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게 되신 분들도 혹여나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교회 안 가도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예배 잘 드리면 신앙하는데 별 문제가 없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드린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신앙이란 하나님이 우선이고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는 것 중요합니다. 때문에 개인적으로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또 그 말씀을 또 실천하기 위해서 열심히 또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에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신앙이 과연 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또 바른 신앙이란 무엇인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 사실이지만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라는 그 증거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특정 인물을 이야기하면 좋지는 않겠지만 요즘 매스컴을 뜨겁게 달구는 전모 목사님은 항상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신은 정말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 막말까지 하는 그런 가슴 아픈 이야기도 보게 됩니다. 참 기가 막히죠. 근데 여러분은 그 분을 보면서 저분은 참으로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구나, 자, 그래서 참 신앙을 하는 목사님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도무지 그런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아무리 자기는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생각할지라도 이기적인 삶을 살거나 전혀 남을 생각하지 않는, 이웃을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은 결코 신앙이 좋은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이 말은 신앙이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드러나고요, 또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을 보게 되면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나의 빛, 즉 하나님을 믿음으로 맺어지는 그 착한 행실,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라라는 말씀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만 좋으면 되기 때문에 난 교회 안 가도 신앙을 잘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은 참으로 위험한 생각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교회 나가면 나랑 마음에 안 맞는 사람이 많고 또 시험 들고 또 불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고 차라리 혼자 신앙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 그러한 갈등을 통해 성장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나와 다른 사람을 통해 그들을 이해하는 법을 배우고 나보다 좀 못한 사람을 통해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겸손이라는 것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것을 배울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이 어디일까요? 네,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성경은 교회를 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만 코만 있어서 또 팔만 다리만 있어서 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몸을 그렇게 해가지고는 몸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움직이고 나를 살게 하는 분은 머리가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 머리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 나주교회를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도 여러분, 그 주님의 눈, 코, 입, 팔다리가 되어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루속히 함께 모여 우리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께서 분부하신 그러한 여러 그 일들을 성실하게 서로 연합하여 이루는 날이 속히 오기를 오늘 이 순간도 기도드립니다. 자, 오늘의 기도 제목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주님의 지체가 되어 그분의 명령하신 대로 빛이 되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두 번째, 코로나19가 신속하게 해결됨으로 나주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자, 세 번째, 나주교회 성도들의 신앙과 새롭게 교회 출석하고 있는 이원향, 노동석, 김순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코로나19로 고통당하는 전 세계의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우리 주님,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또 은혜 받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지체가 되어서 한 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움직여 주시고 우리를 주관하여 주셔서 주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19가 신속하게 지나감으로 우리 모든 나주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그날이 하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